가치투자 대표 전문가 정문일침 황철중입니다. 자, 지금 아비코전자 한번 볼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아비코전자는 예, 계속 적자에서 흑자 전환 예상과 파이브지 효과 기대로 이게 뉴스가 뜨고 있죠, 지금. 그죠? 예, 아비코전자 한번 볼까요? 아비코전자 볼게요. 아비코전자를 한번 볼게요. 한번 보자고요, 여러분. 예, 아비코전자. 에, 기관 사마네트웍스 아비코전 더구전자 뭐 지금 확대 어쩌고 저쩌고 나옵니다. 예. 얘가 지금 이런 소식들이 이, 지금 들려오고 있는데요. 지금 뉴스는 뭐 잠깐만요. 제가 여기보다는 다음으로 가볼게요. 여기 보이죠? 예. 아비코전자 오십이 신고가 경신 단기 중기 이평선 정배열로 상승세 오십이 주, 그죠? 오십이 주면 일 년 얘기하는 거죠. 예. 뭐 어쨌든 어쨌든 뭐 얘기가 나와요. 자, 그러면 예. 오십이 주면은 일 년치잖아요. 장, 지금 일월 달이니까 일월 달이니까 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되는 거죠. 일월이니까 이렇게 오십이 주 신고가 당연히 계속 나가고 있으니까 예, 뉴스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죠? 한번 볼게요. 근데 오늘은 좀 주가가 좀 빠집니다. 그죠? 지금 보시면 예, 거래가 되게 많은 편도 아니고요. 주가 빠집니다. 자, 에, 오십이 주 신고가 나갈 때는 이때요. 맞나요? 맞죠? 다시 생각해 볼게요. 여기가 여기가 지지였고요. 지지였고요. 지지였고 저항을 부딪힙니다. 이렇게, 그죠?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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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그리고 나서 다시 저항을 부딪히다가 여기서 어떻게 돼요? 뚫고 안 차게 되니까 지지하면서 튕겨나갔죠. 그런데 뉴스는 여기서 나와요. 막 이런 데서. 근데 주가의 움직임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그림을 그리게 되면요. 여기서 저점을 이미 높아지는데 여기 보시면 이 제가 얘기하는 헤드앤숄더 있죠? 이 개념 속에서. 예.
이렇게. 그렇죠? 헤드앤숄더 속에서 이렇게 지지가 있었죠. 이렇게. 근데 여기 저항이 있었고 지지로 바뀌면서 이때부터 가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지금 제가 많이 보죠. 황 대표가 여기를. 그렇죠? 여기를, 그죠? 이렇게 넘어가는 자리가 고가가 낮아지다가 이렇게 여기가 중요하죠. 이렇게, 이렇게 교차하니까. 그래서 넘어갔죠. 근데 오십이 주 신고가 얘기 나온다면 이미 넘어가면서 얘기 나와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 뉴스가 나오고요. 이거를 그래서 뭐예요? 소식하고 차트하고 한번 결합시켜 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선행적으로 차트는 이미 돌아가고 있을 때가 못해. 근데 저 때는 주목이 안 가요. 보세요. 뭐냐면 주목이 안 간다는 게 뭐냐면 이때도 요렇게 넘어갈 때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꺾을 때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제 이때 거래가 좀 터집니다. 그런데 이런 자리에서 보시면 어때요? 이게 이렇게 넘어가는 자리들 별로 관심이 없어요, 사람들이. 그러다가 이제 이쯤 오면은 관심들이 많아져요. 네, 이쯤 오면. 제 얘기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흐름이 결정이 돼서 고가가 낮아졌던 흐름을 가만히 보면 이제 월봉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면 여기 만 원대가 좀 보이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저점이 이렇게 높아져 가죠. 그리고 이제부터 보게 되면 몇 달 동안 계속 이 저점을 타고 가죠. 이렇게. 안 깨고. 근데 출발점을 보세요. 출발점을 보게 되면 그 출발점이 뭐냐면 이걸 제끼기 시작한 지점을 한번 보자는 거죠. 이거를. 네, 틀어놓은 자리를. 그러면 여기가 보면은 이렇게 헤드앤숄더로 지지항이 있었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넘어간 자리 여기죠. 여기. 여기를. 근데 이때를 보게 되면 생각보다 사람들이 여기 주목하지 않는다니까요. 예. 저기는 보면 저항처럼 보이거든요. 계속. 그리고 사실 저항이고요. 저항이고요. 그래서, 그래서 제 얘기는 이런 거를 잘 보라는 거죠. 차트 속에서 내용을 이렇게 거꾸로 전 얘기를 많이 하는데, 야, 요거 좀 있으면 어떤 이야기가 나올 것 같은데? 이야기를 더 많이 하죠. 그러면 이 얘기입니다. 이렇게 여기가 머리가 되고요. 이거 머리가 되고요. 여기 헤드앤숄더가 되고, 이게 몸통이 나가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얘는 여기서부터 벌써 인식이 되고, 오십이가 신고가가 나가는 그, 그거를 뭐 하는 거야? 이미 반영이 되고 있는 걸 이해하고 있었어야 되겠죠. 그게 흐름이에요, 그게. 그래서 아비코 전자는 이미 많이 올라온 거죠. 알고 보면. 많이 올라온 거죠. 이미 반영이 돼 있다라는 거죠. 선반영이. 자, 그럼 볼게요. 여기가 지지하저항 이렇게 뚜렷한 자리가 보이죠? 당연히 어떤 식으로 아비코 전자를 봤다면 이 기준은 변함이 없을 거예요. 이걸. 교차한 가격이 그대로 보이니까. 그죠? 그럼 얘가 이렇게 내려와지면 이게 저항으로 바뀌는 거죠. 흐름이. 그래서 이 흐름이 되겠죠. 이렇게.
예, 그래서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고 뚫었죠. 안착이 되고 지지로 바뀌니까 다음에 내려와서 여기는 안 깨면 다시 한번 튕겨갈 수 있겠죠, 여지는. 근데 이미 반영이 된 부분이 이미 반영이 된 부분이 여기여서 써는 거죠, 이게 이렇게. 그래서 벌써 이 와 있는 거죠. 내 귀에 들려올 때쯤에 이 주식이 좋다 나쁘다 막 얘기가 논의되면 이미 늦을 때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뒷북 친다고 얘기를 해요, 그거를. 그래서 처음에 주식을 접하시는 분들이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뭐냐면, 아니 차트가 아니 아니 종목이 좋다고 얘기를 하는데 주가 왜 빠져? 이 얘기를 정말 많이 저한테 질문하거든요. 아, 대표님, 이 회사가 실적도 좋고 턴아웃 온다라고 앞으로 전망도 있고 뭐 파이브지 얘기 나오고 다 있는데 왜 안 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돈이 많은 놈들은요, 아니 돈이 많은 놈들은 뺄게. 돈이 많으신 분들은, 여기서 돈이 많은 놈이라고 하는 것은 주가를 조작을 하거나 뭔가가 주식을 가지고 이렇게 휘는 사람 얘기하는 건데, 뭐 그들도 그냥 놈이라는 말을 빼고 어차피 돈을 버는 사람들이니까, 예, 돈이 많고 주식을 움직이는 사람들의 역으로 생각해보면 걔네들은 저걸 미리 다 안다니까요. 그 소식을 모르고 들어오진 않을 거예요. <clears throat> 아니, 내가 돈을 투자하는 게 여기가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냥 들어와요? 그런 정도는 조사 안 하고 안 들어와요? 바보예요? 바보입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차트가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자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차트에 흔적을 남겨줘야 될 필요가 있죠. 왜? 그래야 수급적으로 따라 들어오지. 동조하는 세력이 있어야죠. 동조하는 세력이 있어야죠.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는 거죠. 지금 얘기하신 게 시장이 폭락해도 그놈의 짝대기는 유효한가요? 물으셨어요, 대표님이. 안티성 발언이세요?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면은 그냥 물으신 거예요. 그놈의 짝대기에 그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짝대기 얘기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또 중간만 들으시고 얘기를 하시면 안 되잖아요, 지금. 얘기는. 유효하다가 아니고 기준을 얘기하는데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비코전자는 이미 반영이 많이 돼 있는 것 같고 만 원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흐름은 살아있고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여기를 보면 되는 거죠. 이 노란 선. 여기. 여기를 보면 되겠죠. 여기를. 이렇게. 근데 격차를 보게 되면 너무 멀죠. 이게 이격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가서 이거 있기 때문에 이거 따라 들어가게 되면 잘못하면 물리게 되겠죠. 그러면 밀렸다가 다시 한번 도약을 한다면 이런 식이 돼야 되는 건데 중간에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조금 예, 따라다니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아비코전자는 그렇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반영이 돼 있는 쪽이 가깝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뉴스 들어오는 거 쏠려버리면은, 예, 거기 쏠려버리면 그래도 이 뭐야 밀린다 그러면 여기가 예, 가격에 대한 기준이 좀 멀리 있기 때문에 이걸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가치투자 대표 전문가 정문을 침했습니다. 아비코전자는 여기를 보세요. 여기 가격 다시 한번 여기 육천 원대 보고 천천히 하시기 바랍니다. 하시려면.